아, 날씨 뭐야? 아, 씨. 개덥네. 아, 이것 때문에 더 더워. 아, 씨.
아, 뭔데? 아, 야, 씨.
뭐야?
목장 때 그렇게 안 간다고 난리 치더니, 씨, 뭔데? 야, 제일 신난 거 뭔데? 야, 씨, 지금 뭐냐? 야, 해외여행 가냐? 야, 씨.
저 어머니께서 캠프 참석하면 특별용돈 5만 원 주신다고 해서 가는 거니까 시비 걸지 마라, 더우니까.
어, 야, 씨, 대단해. 효자 뭔데? 어, 야, 너 근데 그거 이불 아니야? 야, 거기 이불 다 있다 그랬는데 왜 들고 왔냐? 붕신아.
아우, 이제 말해. 아, 진작 말해줬어야지. 뒤질래?
아,
아, 지금 이것 때문에 등이랑 겨드랑이 다 젖었다고, 진짜. 아우, 씨.
아우, 씨. 야, 네가 광고 시간에 안 듣고, 어? 공지사항 확인 안 하면 네 잘못이지, 병신아.
야, 근데 내가 이거 하나는 기억한다.
뭔데?
아, 전도사님께서 캐리어 들고 오지 말라셨잖아.
어,
캐리어 가지고 오면은 실을 자리 없다고 버리고 가신댔어.
아, 뭘 모르네. 그래서 네가 병신인 거야. 아, 씨. 나 전도사님은 천사 같으셔가지고 말은 그렇게 하셔도 절대 캐리어 못 버리셔. 병신아.
아, 전도사님께서 이거 버리고 가신다 해서 특별용돈 5만 원 겁니다.
어? 야, 5만 원 빵? 헐? 할래?
갈래 말래.
할래 말래?
갈래 말래.
할래 말래?
아니, 근데 전도사님을 시험하는 건 좀 그렇긴 해.
어, 맞아. 야, 성경에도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나와 있긴 해.
오, 성경 많이 있는 척하네? 그래, 하지마!
오, 그래, 오케이. 아, 아싸, 파란 버스.
어, 나도 파란 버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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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 있냐? 야, 공원 어디 있는데?
아니, 다른 차 타는 거 같은데?
야, 야, 개 시원해. 야, 에어컨 개빵빵해. 야, 뭔데, 이거?
와, 우리 기사님 기름 졸라 안 아끼신다. 대박! 아니, 얘네 어린이 성경 있는데?
뭔데, 이거?
아, 뭐 어쩌라고.
야, 초딩이냐? 야, 어린이 걸 읽고 있어.
아니, 동생 거 잘못 가져왔나 봐.
야, 뒤로 꺼져.
뭐라 했냐?
뭐요?
뒤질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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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준다고 자꾸 나대잖아.
야, 너 하지 마, 이씨.
아, 내가 캠프 때 은혜 받아야 돼가지고 이번 한 번만 참는다 진짜.
어. 야, 어디 앉을래?
뒤?
어? 야, 맨 뒤?
아니, 안 줄래 말래.
앉을래 말래?
안 줄래 말래.
앉을래 말래?
앉아!
앉아, 야, 그래, 콜. 야, 씨, 로드에서 파는 왜 왔어? 뭔데, 이거? 야, 나 한 입만.
그래, 꺼져.
아, 씨, 오케이. 어, 씨.
와, 뒷자리 개편해. 아, 나이스.
어, 씨, 뭔데?
씨, 아.
어, 야, 야, 씨야, 바벨탑급이야. 뭔데? 어.
아니, 바벨탑이 뭔디?
뭐?
바벨로 탑 쌓은 거임?
에바야, 야, 성경 좀 읽어. 뭔데?
아니, 모르겠고. 아니, 너 근데 플레이리스트 들어봤음? 아니, 나 아는 곡이 별로 없던디?
아, 야, 그걸 다 아는 걸 만들어야지, 병신아.
아, 씨. 아, 들어봐봐. 나 근데 좀 들어봤어.
나 죄 많던 그런 사람이었네.
아, 잘 안 해, 붕신아. 야, 회개 좀 해라.
아, 좀 들어보라고.
아씨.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야, 너 근데 결혼할 수 있음?
아씨.
야, 너의 가정, 너의 자녀 생길 수 있음? 야, 너 결혼 못해서 주님의 은혜 못 받는 거 아니?
야!
뭐?
아니, 야, 교회 예쁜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결혼을 못하겠냐?
어디? 어.
야, 나랑 결혼할 사람! 아니, 천대까지 복 주신디!
별빛이 내린다.
아, 대답 좀 해!
어, 공개곡 뭔데?
아이씨.
아씨, 개쪽팔려. 아.
아니, 애들 쑥스러운가 봐. 대답을 하니?
응, 아니야. 야, 니 같으면 대답을 하겠냐?
아, 좀 조용히 좀 해. 시끄러워서 성경책을 못 읽겠잖아.
야, 니 여친이다. 야, 여친 생겼네. 어.
뭐래, 하지마.
야, 귀 빨개진다. 야, 황승이면 괜찮지. 야, 사겨라, 사겨라. 어.
뭐래, 아, 나 뒤진다.
어, 야, 고원이 우리 문디짜리 앉았다고 뭐라 하면 어쩌냐, 우리?
그만해. 아, 그런 게 어딨어. 일찍 앉으려면 지가 일찍 와야지.
어, 맞긴 해. 아, 맞긴 해. 어. 아, 씨. 야, 이강은 좀 빨리빨리 좀 다녀라.
아, 야, 이강아 보드게임 갖고 왔냐?
나 니랑 안 할 건데?
응, 우리도 너랑 안 해.
아휴, 노답들 진짜.
아, 너 지금 뭐라 했냐? 아, 맞짱 뜰리?
주님, 저런 애들이랑 캠프 가기 너무 힘드네요. 저런 애도 주님 사랑하시겠지.
어, 야, 씨, 야, 이강은 쫄았어. 야, 기본적으로, 야, 니가 이겼어. 싸우지도 않고 그냥 이겨버렸어.
아, 씨.
야, 거의 놀이고성급이야. 야, 씨.
아, 씨, 까불고 있어. 씨. 아, 씨.
어, 씨.
아, 너 왜 뒷자리 뭐냐?
어, 야, 맨디짜리 좀 얼마 때문에 안 되긴 해. 아, 씨. 야, 맨디 앉아.
뭐야?
야, 맨디. 어, 들어가. 들어가. 어, 씨, 들어. 어, 씨. 어, 씨.
야, 너 보드게임 뭐 가져왔냐?
어, 고원 hi.
어.
나 닮았지?
아니, 나는 할리갈리 잤어.
아, 달무티 졸라 재밌겠다.
야, 잘못해 줘봐.
아, 근데 이거 8명이서 같이 하는 건데 다 묶어있으면 그냥 같이 할래?
어. 어, 야, 사람 많으면 더 재밌긴 해.
야, 그래 쟤는 끼자.
찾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씨.
아, 씨.
야, 우리도 이제 잘 나가는 거야. 캠프 주제처럼 level up 하는 거야.
그니까. 아, 야, 달무티 픽 좋았다.
씨. 아, 씨.
아, 씨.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특별용도 주신다고 하면서 캠프 비용 보내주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너희도 같이 하자고? 알겠다. 야, 너네 이따가 할리갈리나 해라. 잘못 꽉 찼다.
어, 뭐야? 야, 우리가 먼저 같이 하자 했잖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요.
맞아, 그건. 아니, 그거 달무티 내 거기도 하고 우리 같이 보드게임 하면서 온전한 연결되면 좋을 것 같아.
어, 그게 맞지. 우리도 level up 좀 하고.
야, 진짜 뭔데 그렇게 칙칙거리냐, 짜증나게?
어,
야, 그냥 니들끼리 놀라고.
근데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달무티 다시 줘.
어, 그래.
다른 애들이랑 하게.
어, 그래. 다시 줘. 아, 이건 아니야. 이거야.
아니, 근데 할리갈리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아니, 사실 하려야 더 재밌긴 해. 어,
아니, 달무티 하다가 심심하면 와. 내가 껴줄게.
그래, 껴줄게. 어, 씨.
아, 자, 얘들아, 뭐 두고 온 건 없지? 이제 우리 캠프를 위해서 열심히 플레이리스트도 듣고 기도도 하고 준비한 것만큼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캠프 가서 level up하고 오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2025년 청소년교구 여름 캠프 하면은 여러분들 다 같이 level up이라고 하면 됩니다. 2025년 청소년교구 여름 캠프!